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기도의 보라 김형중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시편을 걸으며 기도의 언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배울 기도는 시편 팔십 편 칠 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편 팔십 편 칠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자, 오늘 시편 팔십 편 칠 절 말씀으로 기도를 올려드릴 텐데요. 아, 우리 대신에 우리 성도님들의 성함을 넣으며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형중이를 회복하여 주시고 아, 주의 얼굴의 광채를 형중이에게 비추소서. 자, 어렵지 않죠? 저와 함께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형중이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형중이에게 비추소서. 다시 한 번 더 올려드릴까요? 만군의 하나님이여 형중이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형중이에게 비추소서. 짧은 기도입니다. 그러나 능력의 기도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생각의 각도, 생각의 방향을 결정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대학 진학에 실패했을 때 괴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 재수는 필수, 삼수는 선택이라는 말이 자연스러운 시대였지만 아, 절망의 늪을 아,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교회에서도 예전처럼 지낼 수 없었죠. 아, 만나는 이들마다 따스한 말로 격려를 해주고 또 위로를 해주었지만 아, 그다지 큰 도움은 되지 않았습니다. 마음을 닫고 조급하게 살았으니 위로가 무용지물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 부모님을 생각하면 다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부모님을 생각하면 다리에 힘이 생겼습니다. 아, 부모님을 생각하면 아, 다시 마음을 아, 다잡을 수 있었습니다. 부모님만큼은 언제나 진심으로 다시 일어날 것이라는 믿음을 보내주셨기 때문이지요. 아, 그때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누군가 믿어주는 단 한 사람만 있어도 회복할 수 있다. 사람은 누군가 믿어주는 단 한 사람만 있어도 회복할 수 있다. 아, 시편 팔십 편을 지은 아삽은 하나님만이 그들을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찬양합니다. 아삽은 하나님에게 회복을 위해 기도하죠. 오늘 읽었던 본문 내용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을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라. 시 한 편에서 세 번씩이나 똑같은 기도, 회복에 대한 그의 믿음과 열망이 간절히 담긴 기도를 드립니다.
아, 이방 나라는 이스라엘을 침략했죠. 아, 이스라엘은 눈물 젖은 빵을 먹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웃 나라의 시비거리가 되었고요. 아, 이웃 나라들은 그들을 비웃었습니다. 그들은 짓밟혀 죽은 포도나무 같았습니다. 사람들에게 아무렇게나 먹히고 짐승들까지 먹었습니다. 아삽은 다시 살려달라고 간구하죠. 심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어, 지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회복시키실 분도 하나님뿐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아삽은 하나님 역시 그들이 다시 일어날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믿어주는 하나님 때문에 회복에 대한 소망을 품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코비드 나인틴 팬데믹과 전쟁의 공포 때문에 잠시 머뭇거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 그런 생각할 틈조차 없으십니까? 혹 절망 속에 소망의 끈을 놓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인플레이션으로 불안하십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두려움과 절망을 이기고 일어나야 합니다. 구원의 팔로 안아주시고 상처를 싸매주시고 눈물을 닦아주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주님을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주님도 우리가 고통 중에 다시 일어날 것을 믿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에 대한 믿음과 주님의 믿음을 동시에 깊이 묵상하면서 회복하는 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우리 서두에 배웠던 기도를 다시 한번 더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죠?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형중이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형중이에게 비추소서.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울림과 떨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우리를 언제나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제나 아, 믿을 수 있는 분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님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춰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